음. 나도 알지만 날 데려가줄 사람이 필요해. 거짓말하는 것 같진 않아. 허상같지도 않고 그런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. 네, 좋아요, 플린 라이더. 내가 제안을 한 가지 할게요.
제안?
이쪽을 봐요. 혹시 말이에요, 이것들이 뭔지 알아요?
공주님을 위해 하늘에 띄워놓은 등 말이에요?
등이라고요? 어쩐지 별 같진 않더라. 그런데 내일 저녁이면 이 등들로 밤하늘이 환하게 밝혀질 거예요. 당신은 이 등들이 있는 곳으로 나하고 같이 갔다가 다시 날 집으로 데려다 줘요. 그러면 당신의 주머니를 무사하게 돌려받을 수 있어요. 그게 내 제안이에요.
난 할 수 없습니다. 유감스럽게도 그 왕국에선 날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을 그곳으로 데려다 줄 수가 없네요.
무엇인가가 당신을 이리로 데려왔어요. 그게 바로 뭐냐면 운명 아니면 숙명?
말인데.
그래서 난 당신을 믿기로 결정했어요.
잘못된 결정일 거예요.
지금부턴 내 말을 잘 듣는 게 좋아요.
아.
덱이 이 탑의 벽돌 한 장 한 장을 해체할 수 있을진 몰라도 만약 내 도움이 없다면 그토록 찾는 주머니는 얻지 못할 거예요.
<clears throat> 제대로 들었나 볼게요. 당신한테 등을 보여주고 집에 데려다주면 내 주머니를 돌려주겠다 이거죠?
내가 약속할게요. 난 한 번 약속하면 무슨 일이 있을지라도 그 약속을 어기지 않아요. 절대로.